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코박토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박토큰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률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오늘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되고, 만약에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시라면 정말 좋은 탈출 기회가 될 수 있고, 현재 자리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수익의 기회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현재 이 코박토큰 정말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이벤트에 정말 집중해 주셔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을 올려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이벤트인지 바로 말씀드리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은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이용을 하죠. 자, 이 lockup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상장하기 이전부터 해당 코인의 세력들은 적게는 수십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 그리고 천억대까지의 자금을 투자금으로 넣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이 시장에 상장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상장을 하고 나서 기존에 500억의 투자금을 투자해놨던 세력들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해당 세력들이 바로 시장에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lockup 기간을 갖게 되는 거죠. 이 기간이 지나가고 나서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lockup 해제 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자, 그럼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해제 날에 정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죠. 자, 왜냐하면 현재 자리에서 매도해봤자 이렇다 할 수익을 챙겨갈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자리 거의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다 할 수익을 챙겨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lockup 해제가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세력들은 시세를 올려놓고 그리고 lockup이 해제되는 순간 자신의 물량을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다면 우리가 이 세력들의 흐름에 동참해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에 대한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 일정은 정말 빠르고 굵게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단순히 저의 주장인지 아닌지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코박토큰 lockup 일정에 대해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레이어 코인의 예시를 좀 같이 한번 보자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3월 중순에서 말경에 5월 달에 lockup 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닥권에서 매수해 보셔야 된다, 매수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일정이 5월 초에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하게 5월 1일 전에 안전하게 수익 취하셔야 된다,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죠. 제가 그때 당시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보시면 3월 19일, 3월 중순에서 말경에 계속적으로 이 바닥권 1,400원 라인에서 매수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모아가셔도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안내 드렸죠. 자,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1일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해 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5월 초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유통 물량의 15% 가까운 대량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안전하게 매도해 보셔야 된다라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느냐. 이 5월 6일을 기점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우려심을 나타내면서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lockup 일정을 몰랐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순히 수익률적으로 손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하락세, 급격한 하락세를 맞으면서 오히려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솔레이어처럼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까지 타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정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셔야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이 임박한 코인들에서는 최소 바닥권 대비 3배, 많게는 7, 8배까지 올라와 주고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다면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을 이 일정으로 잡아봄으로 인해서 정말 좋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코박토큰 이 대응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3페이지, 4페이지 내용을 보시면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기술해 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을 잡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강조드리자면 이런 lockup 일정이 임박한 일주일 전에는 좀 안전하게 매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예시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lockup이 해제가 되게 되면 언제 어느 순간 물량이 쏟아질지 모르기 때문에 lockup이 임박한 일주일 전에는 안전하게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매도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런데 코인이 한번 상승세가 나오다 보면 여기서 욕심을 부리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왜냐하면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게 되죠. 자, 그런데 이 lockup 해제가 되고 나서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 앞서 얻어놨던 수익률도 전부 다 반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lockup 일정 전에 안전하게 매도해 주시는 걸 강조드리겠고, 자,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lockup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매수가 목표가를 잡으셔야 되는지 상세하게 기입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예상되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 자, 이를 통해서 목표가까지 가져왔기 때문에 코인 투자가 초보이신 분들도 모두 다 이해하시기 쉽게 상세하게 기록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이 코박토큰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셨구나 라고 생각하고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는데 거기에 다른 내용 필요 없이 숫자 0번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문자나 영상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대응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접수해 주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코박토큰 이 lockup 일정을 바탕으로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